안녕하세요. 화목한 삶의 황승현 목사입니다. 오늘은 이사야 55장 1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여러분, 어릴 적 제가 장에 가면 흔하게 볼 수 있었던 광경 중에 하나가 장사꾼 아저씨 트럭에서 골라 골라 잡아 잡아 골라 들어보셨죠? 그것을 외치던 장사꾼 아저씨들의 소리였습니다. 그거 보고 싶어서 엄마 손잡고 장에 따라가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장에 갔다 오면 그것을 좀 따라해 보기도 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선지자는 하나님을 대신해서 꼭 장사꾼처럼 이리 와서 골라 잡아 보라고 외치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예언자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나아오라고 외칩니다. 목마른 자들에게 물가로 나아오라고, 돈 없는 자도 나아와서 사 먹으라고 외칩니다. 그러나 장사꾼처럼 돈을 요구하지는 않으십니다. 하나님이 주시려고 하는 것은 값없이 누릴 수 있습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값없이 은혜를 베푸시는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좋은 것을 살 수 있는 여력이 전혀 되지 않기 때문에, 그것을 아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값없는 은혜를 베푸십니다. 돈이 없어서 멀찍이 떨어져서 손만 빨고 있게 하지 않으십니다. 좋은 것을 먹을 수 있고 기름진 것으로 즐거움을 값없이 얻게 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의 초보였을 때는 우리의 배부름을 위해서 기도하지 않습니까? 우리 육체적인 것들, 우리 여러 가지. 그것을 나쁘다고만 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의 신앙의 시작은 그렇게 복을 구하는 것에서 시작했습니다. 그분이 주신다고 했으니 믿음으로 구할 뿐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값없이 주시겠다고 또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배를 채우셔서 즐거움을 얻게 하는 것, 그것을 좋아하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것만을 위해서 우리를 부르신다고 생각하고 거기에만 머무른다면 정말 초보 중에 초보입니다. 3절 보면 먹을 것은 먹되 귀를 열어놓으라고 말씀하시지요. 귀를 기울이고 나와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향해 닫아놓았던 귀를 이제는 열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따라오기만 하라고 합니다. 그렇게 해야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혼이 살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육신의 것에 여전히 머물러 있지 않고 이제는 영혼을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고 그 말씀을 따르기 위해서 몸부림치고 애쓰는 우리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렇게 나아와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이 있지요. 다윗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셨던 것처럼 그를 만민의 증인으로, 만민의 인도자와 명령자로 삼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다윗을 통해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증명하셨던 것처럼 우리가 그분의 음성을 듣고 따라가면 그분의 살아계심을 우리를 통해서 증명하시겠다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살아계심을 증명할 수 있는 증거로 우리의 삶이 채택된다면 이보다 더 영광스러운 것이 있겠습니까? 여러분, 내 삶이, 우리의 삶이 그 증거가 되도록 기도하십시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지금이 기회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잠시만요. 하나님께서 무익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먼저 다가오셔서 만나 주시겠다고 하시고 가까이 다가가셔서 회복하시겠다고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가 긍휼히 여겨주시고 이전의 죄를 아무것도 묻고 따지지도 않으시고 너그럽게 용서하시겠답니다. 그럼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너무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너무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를 진짜 많이 봐주십니다. 그런 하나님의 은혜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그 은혜의 초대에 응해야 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지요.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에게 그 은혜의 초대를 보내고 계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만날 그 은혜의 기회를 내일로 미루지 마십시오. 이렇게 넉넉히 봐주시는 하나님을 만날 기회는 여러분 지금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 나아갈 때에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값없이 은혜를 주시지만 세상과 양다리 걸칠 것들을 다 버리고 돌아오라고 말씀하십니다. 악인의 길, 또 불의한 자의 생각을 다 버리고 하나님께 돌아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전히 양다리 걸칠 생각으로 원래 그 마음을 숨겨두고 하나님께 나아오면 여러분, 하나님은 그것을 다 아시기에 우리의 영혼을 다시 회복시킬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다시 그 세상으로 돌아가려고 하기 때문이지요.
8절에서 9절을 보면 우리가 신뢰해야 하는 악인의 길, 불의한 자의 생각은 감히 하나님의 생각을 따라잡을 수 없습니다. 우리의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은 그 길이와 그 넓이에 있어서 비교도 할 수 없을 만큼 차이가 큽니다. 우리의 생각으로 하나님의 생각의 깊이와 넓이를 재볼 수도 없지요. 그런 우리의 생각이 옳다고 또 확정하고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위험하고 어리석은 일인지 모릅니다. 그리고 10절에서 11절, 그러니 헛되지 않은 하나님의 생각과 말씀을 붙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입에서 나간 말이 하나도 헛되이 되돌아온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실 때도 그의 입에서 나간 그 말씀을 통하여서 모든 것을 창조하셨고, 오늘 본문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그 구원의 약속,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기에는 지금 이 바벨론, 이 강한 바벨론을 무너뜨리고 포로로 풀려나겠다고 하는 것이 불가능해 보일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셨을 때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비와 눈이 내리면 그냥 흘러내려가 버리지 않고 땅을 적시고 열매를 맺게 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약속하신 그 말씀이 그렇다는 겁니다. 그냥 떨어지지 않고 열매를 맺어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역사를 이루어 가실 것이 분명하다고 말씀하십니다. 그것을 믿고 하나님의 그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자는 기쁨으로 평안히 인도함을 받게 될 것이라고 오늘 본문은 약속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지금 포로 생활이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불확실한 시대입니다. 코로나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와 많이 닮아있죠. 더 불확실한 시대를 더 살아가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여러분, 불확실한 시대일수록 허언하지 않으시고 확실하게 그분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을 붙잡으십시오. 그분이 역사하시고 그분이 우리의 기쁨과 평안의 역사를 이루어 가실 겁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불확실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나에게 나아오라. 너희와 비교할 수 없는 생각으로 너희의 삶을 이끌어가겠다.
지금 우리에게 그 은혜의 초대를 하고 계십니다. 나와서 먹고 듣기만 하면, 따라오기만 하면 된다고. 하나님, 그 은혜의 초대에 우리가 응하며 반응하여서 악인의 길, 또 불의한 것들을 버리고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불확실하기에 더 확실한 하나님을 붙잡고 나아가는 우리 청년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